안녕하세요. 김대복입니다. 10월 21일 국내 시장은 원달러 환율이 3개월 만에 1170원대로 진입하면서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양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이 됐다 이렇게 봅니다. 산업자원통상부에서 발표한 10월 수출이 20일 누적 집계치로 동년 대비해서 19.5% 감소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1172원대로 원달러 환율이 급격히 떨어졌지만 외국인들은 선물만 매수하고 현물을 매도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였는데, 이러한 과정 속에서도 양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내일 시장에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10월 22일 끝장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합주가 지수는 지금 현재 다시 이제 3일 만에 상승세를 보였는데 음봉 마감이죠. 근데 문제는 이제 21선에 안착했다는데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직전에 고점을 넘지 못하고 21선을 터치했지만 풀백 효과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흐름상에는 단기적으로는 이제 2060선 이 자리 이하는 적극 매수이고, 지금 2085 라인 전에 가면 짧은 매도인데 비중 축소하고 지금 현재 2050을 지켜주는 자리에서 재차 위로의 변화가 나오게 되면 2100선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코스피가 코스닥보다는 좀 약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원달러 환율이 1170원대라면 현재의 가격대는 높은 가격, 부담되는 가격대는 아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내일도 시장은 저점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국내 기관의 매도 공조가 나왔지만 시장 흐름은 21선과의 아직까지 이격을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오늘 5일선에 재안착되는 시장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보면 지수는 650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수요. 지금 현재 직전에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675까지 오픈시키고 아래로 밀었을 때 650 이하에서는 과감하게 매수하는데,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가지만 전체 시장을 다 끌고 가는 이런 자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부분적인 차별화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시장은 지금은 실적주와 모멘텀주를 구분하되 기본적으로 테마주만 조심하고 다른 쪽의 시장은 순환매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0월 22일 단기 및 끝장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모베이스입니다. 자, 모베이스는 그 휴대폰, 스마트폰 관련주이죠. 스마트폰 케이스나 카오디오 제품의 사출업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방 산업이 약간 이제 그 성장의 둔화 움직임들, 그러니까 이제 휴대폰 케이스나 그 어떻게 보면 카오디오의 어떤 사출 제품들은 조금 이제 성장력이 조금 떨어지는 이런 흐름들입니다. 그래서 다른 부품 업체들보다 속도가 조금 더딘 것이 특징이다. 그러나 이제 인도 시장이 이제 스마트폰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인도 법인의 어떤 성장세는 눈여겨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231억의 영업이익을 냈는데 올해 129억의 영업이익을 냈고 연말까지는 280억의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그 위로의 변화는 나올 시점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가격대도 지금은 7,900원에서 4,040원까지 급락하고 이제 21선을 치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역배열 구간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면 전부 이 자리가 매도의 물량들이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동종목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좋겠고요. 4,550원에서 4,400원까지 매수 관점에 접근하시고 4,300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요. 1차는 5,100원, 5,100원을 이익의 목표치로 가져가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5,100원을 넘어가면서 21선 기울기가 돌아서는 이런 자리가 나오게 되면 60일과 20일의 어떤 정배열 모두 진입, 그리고 가격 상승으로 연결될 수가 있다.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기술적인 반등에 국한시켜서 보는 것이 좋겠고 단기 관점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종목은요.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인데 한올바이오파마는 이제 뭐 바이오 의약품 제조업체이고요. 이미 이제 그 그 라이센스 아웃에 따른 이제 milestone 유입이 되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최근에 그 바이오 중에서 전형적인 어떤 상승의 패턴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21,000원대에서 1차 상승하고 난 뒤에 눌려주고 재차 2차 상승의 이런 시장 흐름들의 흐름에 있는데, 여기에 지금 현재 1파, 2파, 3파의 목표치를 지금 현재는 41,000원대로 보는 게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41,000원을 목표치로 잡고 34,800원부터 33,500원까지 매수 관점이다. 그래서 34,000원으로 평단을 맞춰주는 전략 유효하고, 32,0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매수 공략 유효하다, 이렇게 봅니다. 최근에 이제 지금 현재 거래가 여기서 솟구치고 지금 현재 거래가 다시 늘어났죠. 그래서 위로의 변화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니까 45,000원까지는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셔도 무방하다. 현재 정배열 모두, 그러니까 20일이 60일선을 뚫고 20일과 60일의 이 간격을 지금 현재의 주가와 같이 가져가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지금 현재 속도를 내기 시작했으니까 이번에 쭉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41,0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종목은 SFT입니다. SFT인데, SFT는 반도체 및 반도체 소재 및 장비 업체입니다. 국내 유일의 그 반도체 재료용 pellicle 제조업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난해 200억 정도 났는데 올해도 한 200억 정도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회사를 주목하는 것은 사실상 지금 현재 반도체 소재도 있지만 원래 이 회사의 그 주요한 pellicle, 그러니까 포토 마스크용 보호막인 pellicle, 그리고 이제 그 chiller 장비에 대한 그 온도 조건을 만들어주는 온도 조절 장비라고 하는 chiller 장비에 주력하는 것이 기본인데, 지금은 이제 그 이 회사의 자회사에 대한 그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첫 번째 이 회사의 자회사는 이솔이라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이솔이라는 자회사가 있는데, 이 이솔은 그 삼성의 그 EUV 공정하고 지금 현재 비슷한 EUV 공정을 우리 그 공정 안에 일정 부분의 그 국산화를 성공한 기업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EUV 공정에서 공정용 마스크 리뷰 장비를 국산화에 성공했다 이렇게 보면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현재 삼성이 미세 공정을 위해서 EUV 장비를 들여왔고 이 장비와 관련돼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외국계 회사에서 지금 현재 장비나 소재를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는 뭐 그 pellicle이라는 EUV pellicle을 여기도 납품을 계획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이솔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두 번째는 이 회사의 그 자회사 중에서 오로스 테크놀로지라고 있는데 이 회사는 계측 장비, 오로스 테크놀로지의 계측 장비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지금은 바닥권에서 20일과 60일이 이제 골든이 날려고 하는 이런 자리이죠. 그러니까 가격의 이런 수렴 형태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상단은 8,300원으로 놓고요. 지금은 아래로 7,100원대에서 6,900원까지 평단을 7,000원으로 맞춰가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였고요. 지금 현재 손절 라인은 6,700원으로 손절 라인은 6,700원으로 짧게 잡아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이 종목은 단기보다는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종목은 세경 하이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세경 하이텍이라는 종목인데 세경 하이텍은 그러니까 스마트폰용 세트 업체에 공급하는 필름 업체, 데코 필름 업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업용 테이프 및 데코 필름을 지금 생산해서 삼성전자와 중화권에다가 납품하는 회사인데, 뭐 지난해 영업이익이 386억이었고 올해 상반기에 231억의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올해도 450억 이상의 영업이익을 낼 거라고 보입니다. 근데 이제 시가총액은 3천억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약 한 4천억 이상으로 아직까지는 갈 여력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이렇게 급하게 상승했다는데 이게 부담이 있는 거고, 오늘 첫 번째 이격 조율이 나왔으니까 내일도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게 되면 좋은 매수의 기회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목표치는 6만 원대로 놓고 가시고요. 6만 원대로 놓고 가시고 아래로 밀었을 때 53,500원.
그리고 52,000원 이 자리에서 매수하고 손절 라인을 5만원으로 가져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이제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현재 많이 올랐다는 게 이 회사의 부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부담을 해소해주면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이다. 이건 에이치엘비는 그동안 많이 추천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략적으로 좋은 수익들을 거뒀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여기가 단기적으로는 매수세가 굉장히 강해서 가격의 보정 작업보다는 기간의 보정 작업이 걸치는 고가놀이 형태에서 오늘 지금 위로의 변화가 나오니까 외국인들의 숏 커버링이 나왔습니다. 공매도 세력들이 올라가니까 손절성 숏 커버링이 나오면서 주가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오고 난 뒤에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게 가장 큰 관건이다 이렇게 보는데, 에이치엘비는 24일 날 FDA와 pre NDA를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신약 허가 신청 전에 사전 미팅을 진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국내 FDA에서 그 블록버스터급 한국 신약이 처음으로 나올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뭐 빠르면 이게 삼각 합병하는 이런 시점 전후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2차 상승하고 났잖아요. 여기가 하고 나서 이게 지금 현재 오르고 지금 현재 강력한 파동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마지막에 일단 파동이다. 큰 파동으로는 하나의 신약이 나오기 전에 하나의 파동이라고 보고 이 파동인데 지금 이게 시간이 조금 빨리 나오면서 위로의 변화가 나왔다. 이렇게 보면 자, 일단 제시했던 17만 5천 원을 만약에 넘어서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이 자리는 20만 원 전후까지 확장해서 끌고 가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만약에 17만 5천 원을 터치하고 아래로 내려왔을 때 15만 원을 유지해주면 다시 재매수하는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 이후의 시장 흐름들은 단기적인 관련주들이 단기적인 매수자들이 탐욕의 매수를 하는 자리는 분명히 아니죠. 그래서 만약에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오면 신규를 노리는 분들은 15만 원대를 노리는 이런 전략이 오히려 좋겠고, 네크라인을 이제는 13만 원으로 가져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가격의 13만 원대를 이탈하지 않으면 여전히 비중 축소 확대를 하면서 일정 부분을 끌고 가는 전략이 필요하겠고, 현재는 가장 큰 부담은 가격 상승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추격하지 마시고 일정 부분은 또 끌고 가야 된다. 여기가 또 꼭지겠지 하고 이래 팔아버리면 이건 기본적으로 또 다시 주워 담을기가 조금 어려운 이런 자리 아니냐 이렇게 보는데, 뭐 일단 흐름상으로는 17만 5천 원을 넘어서게 되면 이것은 20만 원 이상까지 기본적으로 일정 부분은 끌고 가는 전략이 필요하겠고, 만약에 17만 5천 원을 터치하고 난 뒤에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15만 원대에서 한 번 더 재공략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굉장히 좋은 이런 시장 흐름인데, 그것은 이제 오늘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같이 움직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바이오주들도 지금 이제 투자 심리가 계속 좋아지면서 신라젠이나 다른 쪽으로 매수세가 확산되고 있는데, 기본은 지금은 에이치엘비가 전체 시장의 핵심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뒤에 주변주들은 지금 현재 새롭게 지금 현재 주도주를 탐색하는 후발주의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현재 큰 두 개의 축은 휴대폰 부품업체들과 지금 바이오 섹터들의 주력주들이 시장을 끌고 가는 이런 자리라고 보면 IT와 BT를 중심으로 시장은 윗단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축을 잘 이용하신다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으로 이끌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특히 여러분들의 댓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내일도 꼭 성공 투자 이끄시고요. 주목해야 되는 것은 지금은 가는 놈을 끌고 가면서 또 새로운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순환매를 잘 탄다면 여러분들 리치튜브 회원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꼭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